대한민국 대표 해양레저 산업 전시회 2023 경기국제 보트쇼가 사흘간 6만 8천여 명이 몰리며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올해로 16회를 맞이한 경기국제보트쇼는 지난 3일부터 5일까지 고양 킨텍스와 김포 아라마리나에서 펼쳐졌습니다. 지난해보다 1.5배 넓어진 전시 면적의 보트와 낚시 외에도 캠핑 카라반까지 범위를 확대하여 폭넓은 관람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2023년 올해 제품상 경기도지사상에는 선박용 전기 추진, 배터리 시스템을 생산하는 일렉트린과 하이브리드 섬유강화 플라스틱 보트인 BBM450을 출품한 빅베어 마린이 선정됐습니다. 하우스보트인 카리스마 FW630을 출시한 대한 FRP마린과 선박 침수 위치 가시화 시스템을 출품한 해양 안전메카가 올해 제품상 심사위원상을 수상했습니다. 지난해 행사에서는 5만 5천여 명의 관람객이 방문했는데 올해에는 작년보다 많은 관람객이 방문했습니다. 이처럼 해양레저 활동에 대한 국내 관심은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